팩트체크 조폭연루설 조직도 허위사실 가짜뉴스 박철민이 작성하고 장영하가 기자회견에서 발표한 국제마피아 조직도의 허위사실 및 가짜뉴스에 대한 사실을 알려드립니다. 박철민은 국제마피아파의 조직도라는 것을 허위로 조작하고 장영하는 이를 근거로 이재명 대선 후보와 조폭과의 연루설을 제기하는 등 유튜브 방송을 통해 허위사실을 공표했습니다. 이는 명백한 허위사실로 후보는 국제마피아파의 고문으로 재직한 사실이 없습니다. 또한 박철민이 주장하는 조직도의 국제마피아 두목으로 지칭된 전 코마트레이드 대표 이준석은 이십일 년 십일월 팔 일 김어준의 뉴스공장 단독 박철민 십억 제시하며 이재명 연루 허위 제보 부탁에 출연해 박철민과는 일면식도 없음을 밝힌 바 있습니다. 이에 더불어민주당은 악의적 조작을 통해 허위 사실을 유포한 박철민과 장영하를 십이월 육일 검찰에 고발 조치했습니다. 악의적 허위 사실과 가짜뉴스에는 강력한 법적 대응으로 엄중히 대처하겠습니다.